너무, 예.
아, 한번 물어보시겠어요?
아니, 한번 미션 한번 넣어볼게요. 자, 내용은 여기 안산에 계신 분인데 아침에 출근하다가 연락을 받았습니다. 영업용 번호판이 달린 차는 아니고 일 점 이 톤 주행거리가 좀 짧아요. 아버님이 타시던 차를 아드님이 이제 정리하신다고 근처 가까워서 직접 끌고 오신다 그래서 제가 방문 드린다니까 아유, 아니 바쁘신데 직접 오신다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 점 이 톤 표준캐 몇 년식이지? 십칠 년에 칠만 오천 킬로인가? 어, 차는 괜찮아요. 표준캡만 찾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저기 오신다, 나오신다, 나오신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 그냥 차를 정리하시는 거예요?
네.
어. 아버님 명의로 돼 있어요?
아니요, 제 명의로 돼.
아, 지금 명의자분이 사업자가 있으세요?
예, 있습니다.
아, 일반 사업자로 있으세요?
예.
사고는 없으셨고요.
네.
어, 타이어도 좀 아- 적재함이 좀 아쉽네요. 이거 칠을 한 거예요?
예.
어, 부식 나지 말라고.
네.
어, 예.
부식방지로 칠했어요.
다, 다시 다 이걸 도색을 해야 돼요. 요렇게 상품화를 해야 돼서 요렇게는 판매가 안 되고, 예, 다시 해야 돼요.
아,
요런 데는 타이어, 예,
적재함 보강도 좀 했거든요. 그러면은 일반 거랑 다를 거예요.
예, 예.
철판이 하나 더 올라와요.
최근에 수리하신 내역 있어요? 수리한 거 없어요?
수리 한 번도 안 했는데요?
없어요?
네.
오일만 넣고 타신 거예요?
네.
어. 나는 큰 뭐 사고 부분은 안 보이네요. 다른 데는 견적을 받아보셨어요?
예, 지금 다른 데도 받아보고
다른 데 한 얼마 정도 나왔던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팔백오십, 구백 났을 것 같은데요?
팔백오십, 구백이요?
예, 얼마 나왔어요?
구백에서 천 나왔는데요.
구백에서 천 나왔대. 천은 안 될 것 같고, 저희도 금액 놓으면 딱 구백이에요, 구백. 거기서, 예, 차 아주 좋았을 때 제가 한 천만 원 정도 드리려고 했는데, 요건 좀 손을 봐야 돼요.
구백이요?
도색도 해야 되고, 타이어 다 갈아야 되고, 실내도 그렇고, 구백 정도 될 것 같아요.
그 실내는 어디 가요? 실내는 뭐.
실내도 이런데 원래 이런, 이거는 이런, 이런 스크래치나 이런 것들은 다 안 없어져요.
예.
실내 클리닝 한다 해도 그러니까 부분 부분 저런 데가 그냥 세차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예.
찌든 때 같은 게 안쪽에 이런 찌든 때 같은 거 이런 거 하려 그러면 의자 다 드러내고 싹 하는데 한 삼십만 원 들어요. 그 다음에 적재함 도색하고 타이어만 갈아도 그 정도 감가 요인은 돼요.
예.
그러니까 딱 구백이에요. 딴 데도 제가 봤을 때는 구백오십은 힘들 것 같고 구백 정도 비슷하게 나왔을 것 같아요. 너무, 예.
아, 한번 물어보시겠어요?
아니, 한번 미션 한번 넣어볼게요. 이게 지금, 그리고 클러치 밟을 때 무거운 느낌이 안 났어요? 무겁죠?
아, 한 번도 그런 거 없는데.
어, 엄청 무거운 거예요, 이 클러치가 지금.
아, 무거워요? 어.
이게 신차 사고 칠만 오천, 칠만 육천 탈 때까지 디스크 삼발이를 한 번도 교환 안 했어요.
예.
예, 여기 이 디스크 삼발이가 거의 나간 상태예요, 지금.
예. 아, 디스크 삼발이가 나왔어요?
예, 이거 소모품이니까, 예, 그거 교환해야 돼요, 지금.
아, 아,
이렇게 무거우면 안 돼요. 발목 나가요. 엄청 무거워요.
아, 예.
이게 위험해요. 그리고 운전하시면서 느끼실 거예요. 디스크 삼발이까지 교환. 이거 뭐
몇, 몇 만에 한 번씩 갈죠?
원래는 보통 한 오, 육만 대.
어, 네.
지금 좀 지난 거예요. 그럼 뭐 차는 뭐 좀 더 타시다가 뭐 말까지 갖다 주셔도 되고, 계약서만 미리 작성하고 대금 넣어드리면 되니까 그렇게 하실래요?
예. 그 계약서 작성하면 대금은 언제 줘?
지금 바로 넣죠, 계약서.
아, 어.
예, 차는 추, 차는 언제까지 쓰시는데요? 그렇게 해드릴까요? 구백만 원에?
구백이요?
예.
제가 다시 찾아뵐게요.
예. 예.
저도 웬만하면 안산에 사니까 안산에서 처분하기 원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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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전화 주세요.
예, 아, 예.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약서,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컷.